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로 세 명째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정도쯤이야.
공인데 까비. 어, 뭐야 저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 저거?
셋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좆됐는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돌아왔다. 누워 있으라고. 궁극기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빨라.
내가 간다.
나이스.
미안. 멈출 수가 없더라고.
온다 온다 온다, 여기 온다. 어, 이거 에이스 줄라 그러는데? 나이스.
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
개지렸다. 너무 쉽지.
얘 비었다. 얘 가자. 다 같이 말아볼래? 내가 먼저 할게.
GT 비토.
적군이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리고 B 많이 팠거든?
와.
끝이다. 궁극기 준비됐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조심.
처치.
나이스. 나이스.
넌 끝이야. 줄 세워둬. 눈 깜짝할 사이. 충전이 필요해.
아!
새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실례하지.
모르겠어.
설치.
와! 미친? 뒤에 왔어? 이거? 어, 잡았네?
나.
볼 수 없을걸?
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스파이크 설치.
금벌씨, 금벌씨.
창피하네. 아직이야.
정확했어.
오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
잘한다. 오호.
나 없다고 울지 마. 안녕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결했지. 언제나처럼.
Nice. 봐주고 있긴 한데 아니야, 거의 안 봐.
믿지마, 믿지마.
Nice. 구석에 있다.
구석.
오호.
누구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Nice. 아우 야 왼쪽 왼쪽에 시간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왼쪽 CT에서 나왔다. Nice.
샷건맨 진짜 돌아버리겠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. 눈을 가려주지.
어, 비다.
굼뜨기.
오. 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온몸에 한 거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온몸에.
牛逼这是。
레이즈 저짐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에이클.
야, 스파이크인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개피. Nice. 120 박았다. 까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.
뒤에 조심해야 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딱 그러네. 이거 가지 먹고 어.
어, 뒤.
30초 남았습니다.
CT 하나랑 last CT.
볼 수 없을 10초 남았습니다.
Nice 이렇게 가지.
거기가 좀 맛있었어.
다음. 빵빵. 여기로 돌아올게.
다 쓴 거지.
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정신 못 차리지?
근데 얘네 왜
저리 꺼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세 명째. 네가 준비됐어.
보내버렸어.
뭐 하나
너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오.
오.
절대 포기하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지랄?
정면에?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발을 묶을게.
다르지 나오.
한 명 남았습니다.
눈 깜짝할 사이. 안녕.
GG.